안녕하십니까. 작도목 대피소 선용원입니다. 제1회 국립공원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올해 꼭 장관님과 이사장님을 모시고 천왕봉 일출을 맞이하고 싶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안녕하세요. 국립공원의 날을 맞이하여 한라산 백록담 정기를 담아 국민 여러분의 안전과 건강을 기원합니다. 국립공원 화이팅!
안녕하세요. 제1회 국립공원의 날을 맞이하여 국립공원 설악산 대청봉의 정기를 받아 국민 여러분의 안전과 건강을 기원합니다. 국립공원 화이팅!
안녕하세요. 여기는 신선이 살던 곳 다도해상 국립공원 청산도 범바위 앞입니다. 이번 3월 3일 국립공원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도해상 국립공원 최희원입니다. 흑산도 상라봉에서 국립공원의 날을 맞이하여 축하 인사드리며 앞으로도 국민에게 사랑받는 국립공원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립공원 화이팅!
소중한 국립공원의 가치를 기억하기 위해 법정 기념일 지정을 위해 노력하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국립공원 유일 속리산 기마순찰 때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북한산 국립공원 도봉사무소 특수산악구조대입니다. 3월 3일 국립공원의 날을 맞아 국립공원으로 사행시를 만들어봤습니다. 국!
국립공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립! 입산 전에 잠깐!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공!
공들여 보존해온 우리의 미래, 바로 자연. 3월 3일은 국립공원의 날입니다.
원!
원 없이 탐방하고 환경도 지키며 아름다운 국립공원 함께
만들어요!
충성! 근무중 이상무 오대산 사무소 이재복입니다. 국립공원의 날을 맞아 공원에 대한 열의를 새기기 위해 비로봉에 올랐습니다. 사랑과 열정으로 정진하겠습니다. 장관님 지켜봐주세요. 충성!
3월 3일은 국립공원의 날! 산불로부터 국립공원은 우리가 지킨다! 국립공원 화이팅!
국립공원의 날 지정을 축하드립니다.
국립공원은 입장료도 없습니다. 공짜입니다. 원한다면 누구든지 의외로 갈 곳이 많습니다. 단 날마다 오시되 3월 3일은 자연에게 양보하세요.
기억합시다. 3월 3일
대자연의 가치를
기념하는 날.
국립공원의 날 화이팅!
3월 3일은 국립공원의 날입니다. 아름다운 국립공원과 다양한 생태자원을 지키도록 노력합시다. 사랑해요, 국립공원.
3월 3일 국립공원의 날, 이제부터 함께해요. 일하면서 탄소 저장하고 영원히 함께해요. 국립공원 안녕!
반갑습니다. 가야산 생태탐방원의 박은양입니다. 국립공원의 날을 맞이해서 이렇게 좋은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돼서 참 좋네요. 그리고 미세먼지 없는 생태탐방원으로 탐방 많이 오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경주 국립공원입니다.
3월 3일은 국립공원의 날입니다. 환경부 장관님, 국내 유일한 사적형 국립공원
경주 국립공원의 역사문화와 경관보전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3월 3일 제1회 국립공원의 날 축하드리며 역사와 자연이 살아 숨쉬는 계룡산 국립공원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국립공원연구원 운영지원부 신재은입니다. 국립공원의 날을 맞이하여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올 한 해도 국립공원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장산 국립공원 청년 인턴 박민주, 지금의 경험을 바탕으로 인턴이 아닌 직원으로 이 자리에 서고 싶습니다.
김현진입니다. 3월 3일 국립공원의 날 지정을 축하합니다.
오늘은 내장산 국립공원 불법 역구 수거한 날.
야생동물의 건강한 서식처 내장산 국립공원이 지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2050 탄소 중립 국립공원 자연환경 해설사와 함께하겠습니다.
국립공원의 날은 3월 탐방은 쉬고
3일, 탄소는 주고
국립공원의 날 지정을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내장산 생태탐방원 공주애입니다. 우리 모두가 책임감을 가지고 국립공원을 위해 한마음 한뜻으로 보호하고 가꾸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내장산 생태탐방원 자연환경해설사 우재언입니다. 코로나19 시대 너, 나, 우리 모두에게 힐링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해설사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내장산 생태탐방원 윤은진입니다. 자연이 자연다울 수 있도록 배려의 마음을 공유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내장산 생태탐방원 자연환경해설사 정원일입니다. 저는 탄소 중립 실천을 위해서 일주일에 한 번 자전거를 타고 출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섬이 많다 하여 다도해상 국립공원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 그대로의 바다를 후손에게 물려주고 싶어요. 생수 친구 다도해 깃대종 상냥이입니다. 한정애 환경부 장관님께 다도해 삼행시로 응원합니다.
다,
다,
도,
도와드리겠습니다.
해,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립공원의 날을 맞이하여 다도해상 국립공원 청산도에서 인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국립공원이 국민 여러분들을 위한 편안한 쉼터가 되어드릴 수 있도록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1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와, 국, 공, 원, 화이팅!
제1회 국립공원의 날을 축하합니다. 아름다운 국립공원 지켜나가요.
함께
안녕하세요.
저희는
무등산 동부 인턴이에요. 3월 3일 축하합니다.
국립공원의 날을 우리 함께 국립공원을
지켜나가요.
안녕하세요. 무등산 국립공원 사무소 진홍종입니다. 3월 3일 국립공원의 날을 맞아 다짐해봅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지만 서석대와 같은 넓은 포부와 단단한 마음으로 탄소 중립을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국립공원 화이팅!
3월 3일 제1회 국립공원의 날을 축하합니다.
아름다운 국립공원의 보존을 위해 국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변산반도 국립공원을 지키는 레인저들입니다. 탄방을 쉬고 탄소는 줄고
행복한 국민, 건강한 국립공원을 위해
우리 레인저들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노을이 아름다운 채석강에서 3월 3일 국립공원의 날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북한산 국립공원 특수산악구조대 정보영입니다. 2021년 탐방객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제1회 국립공원의 날을 맞아 국립공원을 아껴주시는 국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전국 각지에서 묵묵히 일하시는 국립공원 식구들에게도 큰 격려와 응원의 마음을 전합니다. 모두 사랑합니다.
제1회 국립공원의 날을 축하합니다.
국립공원 화이팅!
3월 3일 국립공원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올해는 코로나가 사라져서 많은 분들이 국립공원을 방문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연보호는 레인저가, 사람 보호는 구조대가, 아름답고 안전한 국립공원, 우리가 함께 앞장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백산 국립공원 사무소 안균희, 박상미입니다.
조기수,
3월 3일은 국립공원의 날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소백산에 가면 철쭉도 있고
여우도 있고
레인저도 있고
탄소도 있고.
탄소? 땡! 탄소 중립 국립공원,
자연이 숨쉬는 국립공원 만들어요!
함께 안녕하세요. 소백산 국립공원입니다. 3월 3일은 국립공원의 날이에요. 소백산에 가면
철쭉이 활짝,
건강한 자연에는 여우가 활짝,
대한민국을 지키는 녹색 허파,
탄소중립 소백산 국립공원이 앞장서겠습니다.
국립공원의 날 지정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국립공원의 가치를 높이는 데 힘써주세요. 화이팅!
국립공원의 미래 젊은 피 이제 막 고등학교를 졸업한 20살 이일수라고 합니다. 국립공원의 날 법정 기념일 지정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현장에서 파이팅 넘치는 열정을 가지고 공원 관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오대산 전나무 숲에서 김유진입니다. 장관님, 우리나라의 녹색어파 탄소중립의 원천 국립공원 많이 사랑해주세요.
3월 3일은 국립공원의 날 축하해!
3월 3일은
국립공원의 날.
탐방은 쉬고
탄소는 줄고
월출산 사랑해요. 국립공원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주왕산 국립공원 사무소 행정과 김교호입니다. 개인적인 김교호는 작은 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국립공원의 김교호는 탄소 중립과 자연보호를 실천하는 국립공원의 기둥입니다. 여러분, 건강한 국립공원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왕산 사무소 자원보전과 조영석입니다.
이민지입니다. 3월 3일 국립공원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기념하며 앞으로도 국립공원의 아름다운 자연을 보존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립공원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왕산 국립공원 인턴 전승현,
황희연입니다. 3월 3일 국립공원의 날을 맞아
주왕산의 상징 솔부엉이와 함께 탄소 중립 사행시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탄,
탄소 없이, 또 클린한 탄소 없는, 중심이 되는 국립공원.
소, 중,
장관님, 입덕하시겠어요?
립, 네! 그럼 주왕산에서 만나요.
사장님, 시대가 많이 변했습니다. 우리 직원들이 가정에 좀 더 충실할 수 있도록 근무 여건을 변화시켜 주십시오. 하동 화이팅!
3!
3월 3일은 국립공원의 날입니다.
3! 335 국립공원 공단이 모여 산과 바다 그리고 동식물 보호에 앞장서겠습니다.
국립공원의 날 지정을
축하합니다.
국립공원은 일회용이 아닙니다. 쓰레기는 되가져가고 포인트도 쌓고 몸도 마음도 가벼운 산행, 지리산 국립공원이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3월 3일 국립공원의 날 지정을 축하합니다.
국립공원, 국립공원 화이팅!
안녕하세요. 태백산 국립공원 해설사 김지연입니다. 2021년 3월 3일 국립공원의 날을 맞이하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현재 국립공원에는요, 코로나에 걸리신 분이 한 분도 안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또한 앞으로도 태백산 천제단하고 검룡소에 올라가서 우리 국립공원 직원분들은요, 코로나에 한 분도 안 걸리시도록 기도를 하겠습니다. 2020년에는요, 자연환경 해설사들이 해설을 할 수가 없어서 입이 근질근질한 한 해였습니다. 하지만 2021년도에는 해설사들은 더 다양하고 더 재미있고 더 즐거운 해설로 탐방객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우리 국립공원 직원 여러분 건강하세요. 그리고 태백산 국립공원 화이팅!
안녕하세요. 태안해안 국립공원입니다.
3월 3일은 대자연의 공휴일,
국립공원의 날입니다.
항상 곁에 있어 몰랐던
푸른 바다와 아름다운 해안사구,
사람과 자연, 태안해안 국립공원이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국립공원으로 사행시를 지어보겠습니다. 자, 던져주세요.
국,
국립공원에는 입장료가 없습니다.
립, 공,
공원에 언제든 오셔서 원 없이 즐기다 가십시오.
원,
대신 흔적은 남기지 말아주세요.
안녕하세요. 한려해상동부사무소 산양분소입니다.
제1회 국립공원의 날을 맞이하여
아름다운 다라전망대의 풍경과 함께 인사드립니다.
탐방객과 최고 접점에 있는 현장에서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립공원 화이팅!
오늘의 깨끗한 바다를 100년 뒤 미래 세대도 누릴 수 있도록 오늘도 국립공원 레인저는 섬으로 갑니다. 이사장님, 도서지역 근무자들을 위해 대매물도에도 워크스테이션을 만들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려해상 동부사무소 국립공원 1015 항해사 박홍기입니다. 국립공원의 날 지정을 진심으로 모든 공단 직원분들께 축하드립니다. 저의 바람은 서로 칭찬하는 분위기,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러한 분위기를 만들어 주십시오. 참고로 저 이름 잊으셨죠? 박홍기 세 번만 더 빠르게 하십시오. 박홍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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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홍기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바다백리길 귀여운 깃대종 팔색조를 품은 곳. 여기는
한려해상 국립공원입니다.
3월 3일은
국립공원의 날! 사랑해요, 국립공원! 와!
탄소 중립에 앞장서는 깨끗한 국립공원을 만들겠습니다.
탄소 중립을 실천하는 국립공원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국민과 함께하는 깨끗하고 안전한 국립공원을 만들겠습니다.
탄소 중립과 글로벌 기후위기 극복, 국립공원이 앞장섭니다.
바쁘게 살아가는 일상 속 자연이 주는 휴식처 국립공원. 이 자연과 함께 공존하며 살아갈 미래를 위해 끊임없이 지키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국립공원 화이팅!
3,000명의 국립공원 임직원이 모여 국립공원의 날을 축하합니다. 국립공원 화이팅! 탄소중립 화이팅!
3월 3일은
국립공원의 날, 국립공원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조금만 더 힘내서 우리 모두 코로나를 이겨냅시다. 국립공원 화이팅!
제1회 국립공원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국립공원의 발전을 위해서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3월 3일은 국립공원의 날, 자연과 사람이 어우러지는 국립공원을 만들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종합상황실 이종학입니다. 3월 3일은 삼삼한데이? 삼겹살데이? No. 국립공원의 날입니다. 산불 없는 국립공원, 안전사고 없는 국립공원, 우리 모두 함께 만들어 갑시다. 국립공원 레인저 화이팅!
한정애 장관님, 국립공원을 지키려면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돈이 제일 중요합니다. 국립공원에 예산 좀 많이 주십시오. 그리고 국립공원의 날 지정을 축하합니다. 와!
국립공원 공단은 청렴한 조직 문화로 탄소 중립 시대를 견인하고 포용적 생태 복귀를 실현하겠습니다. 국립공원 화이팅!